네, 다음으로는 컴업스타즈 로켓리그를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제 로켓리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컴업스타즈 로켓리그는 투자자들이 추천한 스타트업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투자자에게 그리고 컴업에게 선택된 스타트업인 만큼 업계를 이끌어 나갈 혁신 스타트업을 만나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기업은 루브릭스입니다. 루브릭스의 안정록 대표님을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할까요? 아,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루트릭스입니다. 저희는 조경산업의 디지털 혁신을 이끌어가고 있는 스타트업이고요. 데이터 기반 수목 유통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팀입니다. 원래 이십오 분부터 시작하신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또 <laughs> 시작하게 돼서 어, 조금 어, 준비가 덜 됐긴 했지만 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경이란 산업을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경이란 산업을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조경이란 산업은 천팔백 년대 산업화가 거의 막바지, 산업화가 막 한창 진행되던 시절 맨하탄에 이제 여러 대중들이 건강도 악화되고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상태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당시 이런 도시 중간에 자연 공간이 꼭 필요하다라는 개념에서 센트럴 파크를 만들면서 처음으로 생긴 개념입니다. 그래서 조경이란 산업은 결국에는 이런 대중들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고 또 추가적으로도 이제 경제적 가치까지도 높일 수 있는, 이 공간의 경제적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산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조경 산업이라는 landscape architecture라는 개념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공공 공원, 공공 정원을 만드는 게 되는 이제 어, 산업이 빌딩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팔 조 정도의 산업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백삼십 조가 넘을 정도로 글로벌하게도 매우 큰 산업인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 점점 이제 조경에 대한 인식도 많이 높아져 가고 있고요. 그리고 어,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는 잠재력이 높은 산업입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건설업이나 부동산업, 디지털 전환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부동산 건설 쪽 스타트업들이 되게 많을 텐데요. 어, 전혀 조경산업에는 스타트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미국에도 없고요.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어, 해야 될 일이 되게 많은데요.
우리나라는 건-, 전체 건설업 대비 한 이 퍼센트 정도만 조경 산업의, 어, 부분입니다. 근데 미국은 오 점 오 퍼센트, 어, 싱가포르는 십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조경 산업은, 어, 사회가 발달됨에 따라서 훨씬 점점 커질 수 있는 산업이라고 볼 수 있고, 실제로 우리나라 지금 서울에서도 서울시 자체적으로도 이십육 년까지 육천팔백억을 더 투자해서, 어, 조경 산업을 더 발전시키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어, 조경산업에 한 만 이천 개 정도의 업체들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안에서, 어, 여러 나무를 시공하는 업체, 그리고 나무를 생산하는 업체, 설계하는 업체, 유지하는 업체들이 있으나 수목에 대한, 나무에 대한 데이터를 다루는 업체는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의 고객으로는 그래서 나무를 시공하는 업체들, 나무를 심어서, 어, 아파트의 조경 공간을 만들거나 공원 공간을 만드는 게 저희의 고객분들인데, 그런, 어, 고객분들 중에서는 큰 시공업체들은 연간 육백억씩, 오백억씩 나무를 구매하는 업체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 이제 나무를 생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나무를 생산하시는 분들의 문제가 좀 더 큽니다. 어, 지금 전국에 나무 농장을 이제 유지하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대부분 나이가 육십 세가 넘어가시는 어르신분들이 하고 계시고요. 그 어르신분들이 그러면 몇만 평, 몇천 평의 공간을 어떻게 관리를 하냐? 대부분 감에 의존을 합니다. 실제로 당연히 엑셀이나 뭐 컴퓨터는 못 쓰시고요. 그나마 가장 쓰시는, 가장 많이 쓰시는 건 핸드폰, 사진, 전화, 문자 정도밖에 못 쓰십니다. 그리고 몇만 평 되는 공간을 어르신 두 분, 한두 분이서 계속 관리를 하시다 보니까 실제로 본인이 몇 그루의 나무가 있는지를 정확히 모르십니다. 그러다 보니 생산자부터의 데이터가 명확하지 않아서 결국에 구매하는 사람도 나무에 대한 정보를 구하기가 너무 어렵고요. 그나마 정부에서, 조달청에서 그래서 나무에 대한 가치 기준을 만들었었던 적이 있습니다. 나무의 가치를, 가격을 고시를 했었는데요. 이십일 년부터 포기를 합니다. 왜냐? 조달청마저도 나무 정보를 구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전국을 다니면서 농장주분들을 만나야 되고, 아니면 그걸 그냥 전화로 물어봐야 되는데 전화로도 답장을 잘 안 해주시거든요. 그러다 보니 정부도 포기한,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되게 무법지대인 상태인 산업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조경 시공업체가 그럼 나무를 어떻게 구하냐? 나무를 구할 때 어떻게 하냐면 아는 중개업자를 다섯 명에서 한 이십 명한테 뿌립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한테 나무 품목 한 팔십 가지를 구해달라고 요청을 하세요. 그러면 이분들이 각자 좀 자기가 잘 맡은 뭐 큰 나무, 그 큰 뭐 특수목, 뭐 아니면 가로수, 아니면 관목, 뭐 지피 초화 등을 나눠서 본인들이 또 다른 지역의 중개업자한테 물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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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러 단계를 거쳐서 또 수수료가 많이 붙은 상태로 나무를 구하게 되고요.
그럼 나무를 겨우겨우 구했다고 치더라도 구하고 나서는 또 나무라는 게 그냥 쉽게 손으로 이렇게 뽑는 게 아니잖아요. 작업팀도 있어야 되고 그 작업을 또 전문으로 하는 운반팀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무를 뭐 작업하는 작업팀과의 소통, 운반하는 운반팀과의 소통, 이런 소통들을 다 하면서 결제, 협상 이런 모든 과정을 다 거쳐서 겨우겨우 나무를 이제 도착까지, 내 시공 현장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한 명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요. 이 그래서 큰 기업들은 고무팀이 아예 따로 있을 정도로 나무를 구하고 심고, 아니 도착까지 시키는데 되게 엄청난 프로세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무를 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그리고 여러 단계를 거쳐서 생기는 중개의 수수료에 대한 비용, 또 여러 중개를 거치다 보니까 정확한 나무 품질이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 나무를 심고 나면 나무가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하자에 대한 비용 때문에 생기는 전체 조경 산업의 비용이 육천오백억 플러스 알파 정도의 비용이 어, 발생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루트릭스의 솔루션은 수요자와 농장을 직접 연결해서 어, 빠르게 납품을 해드리고 그 중간에 프로세스를 다 대행해드린다는 어, 서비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적인 수수료 그리고 디지털 전환된 데이터를 바탕으로도 훨씬 빠르게 견적부터 유통을 모든 소통을 담당해드리는 시스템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조경수를 찾는 것부터 유통하는 것까지 전담해주는 올인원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 나무를 찾으시는 뭐 기업, 개인, 뭐 건설사 입장에서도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내가 필요한 나무 뭐 품목이 삼십 가지, 팔십 가지면 그냥 품목 리스트만 저희한테 전달해 주시면 저희가 내부 데이터, 내부의 전체 농장 데이터를 수집해서 바로 어, 견적부터 드리고 그 견적에 대해서는 가격이 오케이 되시면은 저희가 뒷단에 모든 소통을 해드리면서 나무를 현장까지 갖다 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삼 년 정도 됐는데요. 저희가 삼 년 동안 정말 오래 나무 데이터, 전국에 있는 농장 데이터를 다 수집을 했고 다행히 올해 초부터 올해 하반기에 좀 큰 매출 성장을 이뤘습니다. 거의 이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요. 올해 총 올해, 올해 누적 거래액은 한 이십육억 정도 넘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번에 투자를 받은 엑스플로, 이제 지에스건설 씨브이씨인데요. 그래서 건설사 단에서부터 나무 데이터가 명확하고 특히 뭐 우리 뭐 아파트에 들어가는 큰 문주목, 되게 중요한 나무들은 건설사에서부터 다 확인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더 훨씬 명확한 정보를 드리면서 건설 초반부터 단계에서 나무를 명확하게 하고 더 좋은 나무를 더 값싼 가격에 가져올 수 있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저희가 뭐 다양한 이제 삼 년 정도 돼서 뭐 고급 아파트나 골프장 그리고 개인 정원 그리고 시민공원에까지 나무를 여러 방면에서 납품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은 처음에는 수수료 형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중개를 함으로써 생기는 수수료를 고정적으로 낮게 받는 게 있고요. 그 이후에 전체 농장에, 우리나라 전체 농장의 데이터가 쌓이면 그 안에서 저희는 유통, 수, 유통 내재와 유통 최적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더 어, 명확한 수요를 바탕으로 더 많은 수요나 뭐 적은 공급이 있는 부분을 메꾸는 직점 생산까지 넘어갈 생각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 조경 시장은 한 팔 조 정도 되는데 연간 수목 구매액이 삼 조 정도 됩니다. 그 안에서 십 퍼센트만 하더라도 저희가 삼천억의 매출을 낼 수 있고 거기에 뭐 수수료만 한다고 해도 삼십, 삼백억의 이익을 낼 수 있는 산업이고요. 엄청나게 큰 포텐셜을 갖고 있고 심지어 똑같은 문제가 미국에 존재하기 때문에 저도 미국으로 넘어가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럼 이런 잠재력이 높고 어, 되게 좋은 산업에 왜 루트릭스가 해야 되냐? 어, 저도 원래 시골에서부터 좀 자라면서 원래 생, 원래 자연과 생태에 관심이 많았고요. 원래 기후변화에 관심이 많아서 환경 생태를 공부하다가 아, 저의 철학은 아름다운 자연을 더 많은 대중들에게 알리는 것이 결국 궁극적인 기후위기의 해결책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는 게 조경이라는 산업이라는 걸 저도 알게 됐고, 그, 그래서 이제 황, 그래서 저는 황, 그 하버드 건축대학원의 조경설계 석사로 넘어갔었고요. 근데 석사로 설계를 공부하면서 느꼈던 것이, 아, 설계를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실제 있는 나무를 바탕으로 설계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엔 설계 변경이 다 돼버립니다. 아, 그래서 이 산업의 문제는 생산과 유통의 문제가 있구나 해서 저희는 생산과 문제, 생산과 유통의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스타트업이 되자라고 생각해서 지금 이 루트릭스를 시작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다른 그런 중개업자나 다른 유통업자들과 다른 점은 어, 캐베, 어, 일반적으로는 웹사이트에서 나무를 찾아보시면 저렇게 뭐 소나무 몇 주 팝니다, 어디쯤에 있습니다, 이 정도의 정보밖에 제공이 안 되는데요. 저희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 더 나아간 쓰리디 정보까지 제공을 하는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빠르고 더 정확하고 그리고 더 많은 품목을 낼 수 있는 산업으로, 아, 더 많은 품목을 낼 수 있는 데이터를 지금 이미 현재 보유하고 있고, 어떠한 아파트나 뭐 팔십 가지, 백 가지 품목이 되더라도 저희가 다 견적부터 유통까지 해드릴 수 있는 정도의 데이터가 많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럴 수, 이렇게 삼 년 만에 그래도 매출을 좀 많이 낼 수 있었던, 이런 보수적인 산업에서 매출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다행히도 저희 선배님들이나 후배님들, 저희 네트워크 안에 이 건설업계에 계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으로써 저희가 열심히 성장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저희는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나무 데이터 수집에 관련된 특수, 아, 특허를 출원하고 팁스를 개발해서 이제 곧 졸업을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루트릭스가 더 많은 어, 나무를 유통하면 할수록 더 건강한 유통 구조를 만든다는 거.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개인분들이나 나무를 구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못해서 내가 자연 공간을 만들지 못했던 분들에게도 좋은 오퍼를 드릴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저희가 더 많이 심으면 심을수록 농장주분들이 또 나무를 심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나무가 심기도록 하는 일이고요.
마지막으로 농장에 있는 나무, 시골에 있는 나무보다 도심에 있는 나무가 더 탄소 흡수율에 더 밀도가 높아집니다. 어, 탄, 탄소 흡수율이 좋아지는데 그런 일을 저희는 더 어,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궁극적으로는 글로벌 나무 데이터 산업으로 넘어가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수요와 공급의 선순환을 일으키고 그래서 온라인 조경 올인원 플랫폼으로 확장을 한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나무에 대한 정보에 대해서 나무가 우리나라에 어떤 나무가 있고 얼만큼 탄소 흡수를 하고 있고 이런 정보를 물어본다면 루트릭스에게 가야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글로벌 나무 데이터 회사로 거듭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네, 어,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해서 더 좋은 수목의 기준을 만들고 조경시장, 더 나아간 글로벌 나무 시장에 더 신뢰할 수 있고 건강할 수 있게 만드는 어, 루트릭스가 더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엑스플로 인베스트먼트의 조희영 팀장님 앞으로 모시고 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엑스플로 인베스트먼트라는 지에스건설 씨브이씨에서 일하고 있는 조희영 팀장입니다. 저는 이제 투자 심사역으로 일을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저희 회사에서 루트릭스 투자 담당을 맡았던 심사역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됐는데요. 일단은 먼저 제 소개는 간략하게 드렸고, 저희가 제가 어떻게 이제 루트릭스를 알게 됐고 투자하게 됐는지를 먼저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안정록 대표가 전부터 이 나무 수경, 조, 조경 수목에 대해서 굉장히 열정을 가지고 있고 전문성 갖고 있다는 점을 이제 학창 시절부터 알고 있었고, 그래서 마침 제가 저희 회사에 합류를 하면서 모회사와 뭔가 시너지도 할 수 있으면서 이 분야를 잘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하던 터에 이렇게 인연이 닿았고요. 저는 사실 그 전부터 굉장히 자연을 좋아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길 가다가 나무가 뭐든 보이지만 그 나무가 키가 몇이고 어디서 왔고 얼만지 아무도 모르실 겁니다. 굉장히 우리 일상생활하고 가까운 곳에 붙어있는 이제 소중한 자연 환경의 일부인데 다들 생각보다 이게 데이터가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 나무는 어디서 왔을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굉장히 깜깜이 시장이거든요. 근데 이 시장을 루트릭스가 데이터화하면서 조금 더 레-, 레몬마켓이었던 시장을 조금 더 투명하게 만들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봤고, 또 주변 분들이 요즘 굉장히 나무에 관심이 많으세요. 이게 요즘 뭐 부동산 다들 관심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아파트 기사가 나오면 어디 아파트 단지에 몇 억짜리 나무를 심었다 이런 소문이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저희 모회사인 지에스건설에서도 뭐 아파트 강남의 뭐 아파트 단지를 이제 분양을 할 때 삼억짜리 팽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 이 나무가 어떻게 도대체 삼억이나 할까? 이제 이런 <laughs> 그리고 그만큼 사람들이 아, 조경에 관심이 많아졌구나라는 이런 시장의 움직임도 굉장히 빠르게 파악을 했고요. 이런 점에서 이제 그 데이터가 정말 필요한데 삼억짜리 나무 심었는데 잘 살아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마침 찾아보니 한 십 년 전에 다른 반포에 있는 모 아파트에서 십억짜리 느티나무를 심었는데 죽었다고 합니다. 기껏 돈을 들여서 심은 나무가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아, 분명히 무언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분야에서 루트릭스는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적절한 나무 그리고 그것을 잘 생산, 사, 사, 생존할 수 있을까, 있을 때까지 이제 관리해주는 그런 모든 분야를 다 탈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laughs> 저는 이제 투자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 정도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플러스 저희 모회사와 분명히 협력 관계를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함께 인연을 맺게 됐고요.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투자하게 된 배경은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린 것 같고, 몇 가지 저희가 질문을 제가 안정록 대표께 드리면서 대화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건설 산업이나 조경 산업이 실제 현실이 좀 어떤지가 궁금하고요. 그 안에서 우리 루트릭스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인지 좀 대표님께 말씀 묻고 싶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조경 산업이 되게 아날로그입니다. 저도 사실 뭐 한 요 정도 아날로그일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했는데 실서, 실제로 한 삼 년 해보니까 진짜 훨씬 더 아날로그인 상태거든요. 쉽게 말해서 일단 조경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가 없습니다. 조경이란 산업을 담당하는 거, 어, 뭐 산림청이나 환경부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산림청에서 이제 정원법이라고 그래서 이제 조경산업을 좀 더 가져가려고 만든 법은 있는데요. 실제 뭐 조경을 담당하는 부처는 아니고요. 산림청은 산림에 있는 나무만 관장을 하고요. 뭐 환경부는 공원에 있는 나무만 관장을 하고, 국토부가 뭐 가로수를 따로 관장을 해서 모두 다 나무 데이터를 따로 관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뭐 이 조경산업에 더 알맞은 법이나 이런 제도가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실제로 나무가 또 농산물로 취급이 돼서 세금이 없습니다. 또 세금이 없는 산업이다 보니 정말로 어, 무법지대예요. 그리고 나무라는 게 또 살아있는 것이라서 이게 진짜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이 기록이 남지가 않기 때문에 원래도 건설 산업에서 예전부터 이게 어떻게 보면 비대면 비 비자금을 만드는 형태의 뭐 방법으로 쓰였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아날로그여서 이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도 저희 같은 팀이 워낙 좀 새롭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러면은 내가 만- 내가 버는 돈 뭐 뺏어가는 거 아니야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다행히도 조경에 이제 계신 분들이 저희에 대해서 공감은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언젠간 해결돼야 되고 이 우리 산업도 좀 더 물 위로 올라와야 훨씬 더 산업이 커질 거라는 거에 대해 공감을 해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러지 않았었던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이제는 그래도 조경업계에 계신 분들이 아, 이제는 우리도 좀 바뀌어야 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조경산업의 현실로 보고 있고 어, 그래서 저희가 다행히 그 부분을 어떻게 보면 타이밍 좋게 딱 들어가서 젊은 팀이 좀 더 새로운 방법, 좀 더 기술적인 방법으로 혁신을 시킨다라고 어, 좀 이해를 해주고 계시고 공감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대 교체도 많이 되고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딱 좋은 세대 교체의 리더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사업을 하시면서 제가 알기로 전국에 나무를 찾으러도 다니고 데이터를 모으러도 다니고 현장도 다니시는 걸 알고 있는데 좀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진짜 저희가 삼 년 전에 처음으로 이제 나와가지고 가장 큰 뭐 회장, 조경 시공업체 회장님을 만났는데 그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 이제 다른 중개업자, 왜냐하면 다른 실제 지금 나무를 중개하시는 분들이 혼자서 연매출 백억, 백오십억씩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무를 유통 중개만 하는데 그런 분들 너희 나중에 만나면 깡패 데려다가 너희 협박할 거다, 이런 얘기를 정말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laughs> 처음에는 되게 이제 겁을 먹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쉽사리 찾아가거나 만나, 만날 때도 되게 조심스러워했었는데 실제로 가장 크게 하시는 뭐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드시는 분들 몇 분 이제 이제는 다 알고 그 중에 한 분을 처음 만났을 때 정말 무서운 분이셨어요. 근데 어, 저희를 보고 오히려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왜냐? 자기는 이미 이제 할 거 다 했다. 나는 이제 여기서 이미 유통도 다 해봤고 실제로 이제 이 산업이 더 좋아져야 되고, 그리고 또 전체 산업으로 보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 조 정도가 나무 구매가 됩니다. 근데 거기서 백오십억을 하시는 것도 아주 부분이에요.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아, 내가 너희 가르쳐주고 너희 도와줄게. 그러면서 우리가 더 많은 수요자를 한번 끌어오고 더 많은 유통을 해보자. 그리고 나는 너희 가르쳐주고 이제 은퇴해도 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도 뭐 저번 주에도 저희가 뭐 공주 내려가서 막 송이버섯 뜯어가지고 고기 꺼먹고 같이 했습니다. 이제 그런 점이 저희는 되게 재밌었고 좋은 에피소드였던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저희가 또 나무를 보는 산업이다 보니 알고 보니 되게 좋은 분들, 진짜 사실 전반적으로 되게 좋은 분들이 많은 걸로 저는 느끼고 있고 그런 에피소드가 참 재밌습니다.
맞습니다. 역시 식물을 좋아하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 없다는 얘기가 많은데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궁금해 또 이제 저희 질문을 또 하나 드리면, 현재 저희는 이제 어쨌든 지에스건설 씨브이씨니까 저희랑 모회사랑 시, 그 시너지가 좀 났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저희도 투자를 집행했는데, 좀 진행되고 있는 사례나 이제 간단하게 이런 얘기가 있으면 우리 오신 분들께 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나무라는 게 가격 기준이 없거든요. 가격 기준을 만들려면 사실상 지금도 국토부가 다행히 좀 더 노력을 해서 가격 기준을 만들려고 이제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실 나무라는 게 실시간으로 가격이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주식처럼 돼야 될 수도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어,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건설사에서 가장 큰 가격을 매기는 나무는 아까 말씀드린 큰 특수목들이에요. 막 나무 지름만 일 미터가 넘어가고 일 점 오 미터 되는 큰 특수목이라고 부르는 부분에서는 지금도 조, 조경 시공업체에서 나무를 찾으면 건설사에도 허가를 받아야 되고 시행사에도 허가를 받아야 되고 뭐 감리단한테도 다시 또 확인을 받아야 되는 엄청 복잡한 절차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절차 안에서도 또 말씀드린 것처럼 나무를 찾고 또 찾고 확인받고 확인받고 하는 과정이 많은데 저희가 어차피 나무를 전담하는 유통 기업으로서 처음부터 그러면 건설사나 시행사에서 나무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아예 처음 시작할 때부터 좋은 특수목을 확정 지어 놓고 들어갈 수 있는 방식으로, 그래야지만 훨씬 더 많은 행정적인 절차나 비용이 덜 덜 들 수 있고 좋은 나무를 미리 딱 확정을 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부터 좀 어, 같이 협력을 해 나가는 방향, 정확히 말하면은 건설업에서는 지급자재 형태로 가는 방향으로도 저희는 좀 고민을 하고 같이 얘기를 깊게 나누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정말 좋은, 좋은 말씀입니다. 특히 요즘 건설 경기가 정말 안 좋고 온갖 비용들이 지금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루트릭스를 통해서 좀 더 합리적이고 어, 좋은 나무를 합리적인 과정과 시간과 비용으로 이제 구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저도 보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 시간이 지금 한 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이제 우리 회사 향후 사업 목표랑 앞으로 이제 투자 유치 계획도 추가적으로 있으시면 얼마든지 네, 공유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번에 그래도 정말 사실 작년에 비해서 거의 열다섯 배 이상 성장을 하면서 매출은 올렸는데요. 어, 아무리 이십억, 삼십억 하더라도 아직도 저희는 전반적인 산업에 비해서는 아주 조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고객분들 만나면서 어, 페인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저희가 뭐 핵심 고객이 사실은 물론 고객 전체로 치면 백 명이 넘지만 가장 큰 거래를 하셨던 분들은 한 다섯 분, 여섯, 다섯 개 회사, 한 여섯 개 정도의 회사 정도 되는데요.
어, 내년부터는 그런 좀 핵심 고객분들을 더 많이 늘리고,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건설사와의 협업, 좀 큰 회사와의 피오씨 관계를 확실하게 맺으면서, 왜냐하면 이게 조경 산업이 발전을 하려면 결국엔 건설 산업 전반적으로 좀 많이 바뀌어야 되는 필요성이 있습니다. 건설부터 뭐 시행부터 사실 건설 시공까지 어, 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야 된다는 게 좀 같이 의견이 좀 맞아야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더 그런 방향으로 좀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저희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쨌든 저희가 큰 매출을 냈긴 했지만 어, 사실상 이 산업에서는 훨씬 더 큰 초기 자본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 저희 한 사월쯤에 라운드를 오픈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시리즈 A 정도 단계인데 어, 한 삼십억 정도라고 예를 들어서 유치를 한다면은 그때부터는 진짜 조경산업에서 누구도 시도해보지 못한 것들을 시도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 뭐 쿠팡이 물류창고를 한 것처럼 사실 조경도 중간중간 거점 그 가식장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전국에서 나무를 다 구하고 뭐 서울에서 나무를 구할 때 제주도에서도 가져오기 때문에 그런 유통 과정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있어서 좀 더 큰 시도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저희의 목표와 뭐 투자 계획도 어, 이렇게 말씀드리게 됐, 드립니다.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안정록 대표님, 제가 정말 그 학상, 학창 시절부터 정말 열정을 가지고 환경, 나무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과 활동을 해오신 분을 알고 있는데 이 절- 열정과 전문성을 정말 높게 평가해서 투자를 했는데 다른 분들도 좀 같이 공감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